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어, 엘에이 클리퍼스가 아니라 음, 제임스 하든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제임스 하든, 뭐 저도 휴스턴 전성기 때 참 좋아했었고요. 물론 어, 과도한 뭐 flopping, 할리우드 액션이 있긴 했습니다만 어, 저는 하든이 가지고 있는 그 비큐, 경기를 느끼는 감각 이런 것들을 참 좋아했습니다. 또 저는 예전부터 좋아했던 선수들이 참 이 우승과는 거리가 멀었었는데 이 제임스 하든이 챔피언에 아직 오르지 못한 부분도 약간의 그 뭐랄까요, 일말의 약간의 그 아쉬움이 계속된 관심으로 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제임스 하든이 아, 올 시즌 들어서도 너무 고생하고 있습니다. 뭐 제목은 좀, 어, 불쌍하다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진짜 독박농구 제대로 하고 있는데요. 아, 이 엘에이 클리퍼스의 올 시즌 현재까지 행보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든 원맨팀, 하든 독박농구. 어, 이렇게 단어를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현재 엘에이 클리퍼스는 사 승 십 패에 그쳐 있습니다. 승률이 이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고요. 서부 컨퍼런스 십일 위입니다. 아, win now 팀이고, 어, 뭐 미래보다는 지금 현재를 위해서, 어, 미래를 앞당겨 쓴 팀치고는 너무너무 성적이 좋지 못하죠. 육 연패 늪에 빠졌었고요. 겨우 일 승을 따냈지만 다시 이 연패입니다. 아, 답이 보이질 않는데, 아, 클리퍼스의 주요 지표 현황을 살펴보면, 아, 공격 rating 이십이 위, 수비 rating이 이십삼 위. 이 놀라운 반전입니다. 안 좋은 의미의 반전이고요. 넷 rating이 이십이 위니까 공수 균형 당연히 엉망입니다. 페이스 이십구 위, 공수 균형도 안 좋은데, 에, 터란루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클리퍼스는 굉장히 느린 팀입니다. 사실은 지켜보는 재미까지 없어요. 야투 시도 개수 이십구 위, 페이스가 느리니까. 야투 성공 이십사 위, 리바운드 이십오 위, 어시스트 이십팔 위, 득점 이십오 위, 죄다 이십오 위권 바깥입니다. 얼마나 클리퍼스의 올 시즌 농구가 엉망인지를 알 수가 있죠. 이 와중에 제임스 하든은 똑바로 정신 차리고 똑바로 컨디션 관리하면서 진짜 소위 말해서 뺑이 치고 있습니다. 아, 하든의 이번 시즌 성적을 살펴보면 팀이 치른 열네 경기 가운데 열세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 출전 시간이 무려 삼십육 점 이 분입니다. 이십육 점 이 득점, 육 점 삼 리바운드, 팔 점 칠 어시스트, 영 점 구 스틸, 영 점 오 block shot, 필드골 삼 점, 자유투 전부 다 지난 시즌 이맘때보다 훨씬 높아요. 아, 지난 시즌은 상당 기간을 야투 삼십 퍼센트대로, 어, 치렀을 정도로, 어, 야투 감각이 대단히 좋지 못했습니다만, 어, 올 시즌은 하든이 독박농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야투 효율도 이 정도면 깔 수가 없습니다. 어, 피닉스 선즈전 제외한 모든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 어, 연장까지 갔던 경기 오십일 분 경기 포함해서 삼십오 분 이상 출전만 여덟 번이었습니다. 제임스 하든 팔십구 년생이에요. 예, 그런데 굉장히 많이 뛰고 있고 팀 내 득점 및 뭐 출전 시간, 어시스트 뭐 당연히 일 위입니다. 예, 삼십육 점 이 분을 뛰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든을 받쳐줄 수 있는 자원이 풍부하다면 이런 기록들은 더욱 빛나면서 클리퍼스의 성적이 사 승 십 패가 아니라 십 승 사 패가 됐겠죠. 하지만 하든을 받쳐줄 수 있는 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 대폭망의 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클리퍼스의 로스터 변화, 지난 시즌 대비 굉장히 그 변화의 폭이 컸는데요. 자, 노만 파웰 이번 시즌 마이애미에서 평균 이십오 점 넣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엘에이 클리퍼스에서 이십일 점 이상 넣으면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냈는데 뜬금없이 트레이드 시킵니다. 왜냐? 노만 파웰은 돈을 벌 수 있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실상의 마지막 기회인데 엘에이 클리퍼스는 모든 salary 디자인을 이천이십칠 년 여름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파웰에게 많은 돈을 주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트레이드 시킵니다. 그리고 존 콜린스를 데려오죠. 어, 다각 트레이드를 통해서 그 노만 파웰이 마이애미로 가서 공격력을 더욱더 발전시켰습니다. 지난 시즌 엘에이 클리퍼스의 성공에는 노만 파웰과 제임스 하든의 다이나믹한 백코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파웰을 내보내면서 그 빈자리가 너무나 커졌고요. 어, 그리고 대신 데려온 존 콜린스는 아, 루키 시즌 이후로 득점이 커리어 로우입니다. 이거는 콜린스의 잘못도 있지만 엘에이 클리퍼스 타이론 루 감독이 콜린스를 정말 못 써먹기도 해요. 존 콜린스 현재 야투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런데 볼터치를 못하니까 이 좋은 감각 또 제한적인 쓰임새에도 불구하고 야투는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클리퍼스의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카와이 레너드 여섯 경기 출전 후 결장, 뭐 긴 말 필요 없고요. 보그단 보그다노비치 한 자리 득점에 야투 삼십 퍼센트대입니다. 그런데 이게 많이 올라온 거예요. 네, 초반에는 뭐 수술 후유증도 있었고 굉장히 부진했었는데 다행히 살아나고는 있습니다만 현재까지의 에, 보그다노비치의 생산성을 보자면 하든의 부담을 전혀 덜어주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경기에 뛰고 있고 네, 반등하고 있다는 점은 다행이고요. 크리스 폴 아홉 경기 출전해서 십이 점 칠 분 뛰었습니다. 모든 지표 커리어 로우. 아, 이거는 무조건 은퇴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노쇠했습니다. 디엔피만 다섯 경기예요. Did not play. 예, 타이론 루 감독의 결정에 의해서 코트를 밟지 못한 게임만 다섯 게임이고요. 데릭 존스 주니어 그나마 예, 클리퍼스에서 재구실하고 있었는데 열세 경기 출전 이후에 엠씨엘 부상으로 육 주 결장했습니다. 제일런 브라운의 좀 다소 무모한 플레이가 있었고, 어, 상당히 불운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죠. 그리고 브래들리 빌, 야심차게 클리퍼스가 이 년 계약 맺고 데려왔습니다만 여섯 경기 팔 점 이 득점, 필드골 삼십칠 점 오 퍼센트로 어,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고관절이 골절됐어요. 음, 앞으로 커리어가 좀 걱정될 정도인데, 예, 이렇게 엘에이 클리퍼스가 야심차게 데려왔거나 또 내보낸 선수가 죄다 지금 부정적인 결과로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자, 독박농구의 나쁜 예가 올 시즌의 클리퍼스입니다.
일단 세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당연히 독박농구는 그 선수만 막으면 됩니다. 제임스 하든 절대적인 에이스죠. 자, 팀 내 두 자리 득점 자원은 하든 포함해서 다섯 명입니다. 하든 제외해서 이십 득점 이상 선수가 한 명, 카와이 레너드인데 결국 팀이 치른 경기에 오십 퍼센트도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십 득점 이상 하고 있지만 빛이 바래고요. 이비차 주바츠 평균 십육 득점, 그리고 굉장히 굳건한 활약을 펼치지만 지난 시즌 대비했을 때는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 모두 하락입니다. 물론 뭐 대폭 하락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약간의 상승 또 step up이 필요한데 그러지를 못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존 콜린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일 점 구 득점, 야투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지만 쓰임새가 제한적입니다. 또 하나, 주바치 역시도 터랑루 감독이 조금 더 다양한 다각도로 활용을 했다면 주바치의 기록이 지난 시즌보다는 더 높아져야 정상이죠. 예, 그런데 두 명의 frontcourt 자원들이 상당히 활약이 기대 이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주바치와 콜린스가 주범은 아니에요. 자, 두 번째는 고령화된 로스터입니다. 어, 서른 개 팀 가운데 클리퍼스가 평균 나이가 가장 많습니다. 어, 그리고 페이스는 이십구 위예요. 나이가 많기 때문에 페이스가 느리고, 그 다음에 엘에이 클리퍼스는 어, 달리는 선수들보다는 서서 농구하는 세트 플레이, 또 제임스 하든의 스타일 자체도 트랜지션 또 혹은 템포 푸시보다는 느린 농구가 더 맞긴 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단계는 최저 수준입니다. 왜냐? 서른 개 팀 가운데 가장 평균 나이가 많고 이비차 주바츠, 브룩 로페즈, 제임스 하든, 크리스 폴처럼 달릴 수 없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어, 이미 세 명의 장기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브래들리 빌 시즌 아웃, 레너드 언제 돌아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데릭 존스 주니어 육 주 동안 못 나와요. 시즌 도중에 육 주짜리 부상이면 굉장히 기간이 깁니다. 그리고 경기 감각 찾는데 또 서너 게임, 열흘 정도 필요하니까 상당히 큰 손실이죠. 자, 세 번째는 독박농구 펼치고 있는데 수비까지 망했습니다. 자, 지난 시즌 엘에이 클리퍼스가 오십 승을 달성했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뭐 제임스 하든, 노만 파웰, 이비차 주바치의 분전도 있었지만 수비의 그 기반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Defensive rating이 전체 삼 위였어요. 엄청나게 좋은 성적이었죠. 그런데 이번 시즌 현재까지는 무려 스무 계단 하락했습니다. 이십삼 위, 삼 위에서 이십삼 위. 완전히 지금 수비가 헐겁게 바뀌어버렸는데, 이 제프 밴건디라는 코치가 있잖아요. 예전에 뭐 뉴욕 닉스, 휴스턴 로켓츠 이끌면서 굉장히 훌륭한 수비형 감독으로도 이름을 날렸습니다. 아, 그런데 또 해설자 출신이기도 하고요. 어, 제프 밴건디 코치가 부임한 이후에 엘에이 클리퍼스의 수비력이 대단히 좋아졌습니다. 삼 위까지 올랐으니까요. 그런데 한 시즌 만에 이 수비는 파괴됐고, 그리고 로스터가 고령화되면서 결국에는 최악의 수비팀으로 전락했습니다.
터란루 감독의 떨어지는 시즌 및 인게임 조정 능력도 이럴 때 아쉬운 거죠. 무언가 큰 폭의 변화를 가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터란루 감독은 좀 기민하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또 로스터를 놓고 보더라도 뭐 코비 샌더스, 조던 밀러, 캠 크리스티 어, 이런 선수도 있긴 하지만 이 친구들이 무언가를 뭐 확 바꿀 수 있는 그런 유형의 티어가 높은 선수도 아니다 보니까 터란루 감독의 심정이 이해는 가지만 그래도 뭐라도 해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뭐 농구 선수 생활보다는 이제 입 터는 것으로 더 많이 회자되고 있는 이 드마커스 커즌스, 엘에이 클리퍼스에 잠깐 뛰기도 했었죠. 어, 터란루 감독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내가 터란루 감독을 참 사람으로서는 좋아하는데 올 시즌에 루 감독 절박함이 없어. 어, 뭔가 어, 긴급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그런 게 없다. 현재 상황이 지금 좋지 않은데 너무 느긋하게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커즌스의 뭐 work ethic이나 뭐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어, 네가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음, 그만큼 터란루 감독도 지금 클리퍼스의 부진, 또 하든이 짊어지고 있는 부담에 대단히 큰 책임이 있다는 건 부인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제임스 하든이 휴스턴 로켓츠 시절에 그 하든이 아닙니다. 이십 대 뭐 중후반 최전성기를 누렸던 그 하든이 아니에요. 천구백팔십구 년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육 득점 이상의 어시스트 여덟 개, 아홉 개 뿌리는, 어, 이 활약도 대단하긴 합니다만 팀에서 네 번째로 나이가 많고요. 같은 팔, 천구백팔십 년대생들 보면 크리스 폴, 닉 바툼, 브룩 로페즈 팔십오 년생과 팔십팔 년생 두 명, 그리고 나서 하든이란 말이죠. 근데 위 세 명은 죄다 벤치 자원입니다. 씨피쓰리는 사실상 전력 외고, 닉 바툼도 생산력 확 떨어졌죠. 브룩 로페즈도 뭐 그럭저럭 활약은 하고 있지만 비중이 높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하든은 전경기 주전 출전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제임스 하든이 그냥 최고참으로서 가장 많은 시간을 뛰고 있는 셈입니다. 자, 제임스 하든 열세 경기 예, 주전으로 모조리 뛰면서 삼십육 점 이 분을 활약을 했고요. 닉 바툼 열네 경기를 다 뛰었는데 주전 두 경기 출전 시간은 십칠 점 구 분. 그리고 브룩 로페즈 열네 경기를 전경기 다 나섰고요. 주전으로는 한 경기도 뛰지 않았습니다. 십오 점 이 분. 씨피쓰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홉 경기 모두 벤치에서 십이 점 칠 분. 그러니까 제임스 하든이 얼마나 길게 많이 뛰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자, 레너드와 브래들리 빌의 장기 부상, 그리고 보그다노비치의 생산성 저하. 여기에 제임스 하든은 대부분의 공격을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Two-man game, isolation, 뭐 템포 푸시, 세트 플레이, 그 다음에 폭탄 처리, 모든 걸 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오 이육 시즌 엔비에이는 최근 몇 년 동안 페이스가 가장 빠릅니다. 템포 푸시를 펼치는 팀들, 올랜도 매직, 마이애미 히트, 느림보 팀들이 지금 대단히 빠른 팀으로 변모했고요. 물론, 어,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처럼 지난 시즌 대비 느려진 팀도 있긴 합니다만 굉장히, 예, 템포가 많이 빨라진 게 이번 시즌의 특징입니다. 자, 그런데 하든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천구백팔십구 년생입니다. 얼마나 많은 마일리지가 쌓였겠어요. 제임스 하든이 뭐 예전에 비해서 몸매도 굉장히 후덕해지고 배도 나오고 뭐 이렇지만 Work ethic이 나쁘진 않습니다. Work ethic이 나쁘면 이렇게 많이 뛸 수가 없어요. 예, 카와이 레너드처럼 뭐 드러눕지. 그런데 제임스 하든은 지금 무려 출전 경기 수가 천백육십사 경기입니다. 이천구 년에 NBA 데뷔해서 천백 경기 이상을 뛰었어요. 플레이오프에서 백칠십삼 경기. 그러니까 엔비에이에서면 천삼백삼십칠 경기 뛰었습니다. 마일리지가 쌓일 대로 쌓였죠. 그리고 출전 시간은 정규 시즌 사만 분 이상, 플레이오프 육천 분 이상입니다. 그리고 평균 출전 시간이 천백육십사 경기를 정규 시즌 뛰는 동안 삼십오 분가량 뛰었고요. 플레이오프에서 삼십육 점 이 분입니다. 그런데 클리퍼스로 와서 출전 시간 조절이 안 되고 있어요. 물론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출전 시간 문제는 감독의 백 퍼센트의 잘못은 아니에요. 왜냐? 슈퍼스타들은 내가 뛰는 시간대를 정합니다. 르브론 제임스 대표적이고요. 대부분의 슈퍼스타들이 그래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임스 하든이 정규 시즌 대비 플레이오프에서 야투 효율이 떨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정규 시즌 때 너무 많이 뛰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감독 코칭 스태프는 슈퍼스타의 그런 조금 나쁘게 말하면 징징거림, 또 슈퍼스타가 바라는 바를 관리하라고 있는 겁니다. 물론 그러다 잘릴 수도 있겠지만 출전 시간 관리는 그래도 감독이 어느 정도의 난이도를 갖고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책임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하든을 살펴보면 이삼 이사 시즌 삼십사 점 삼 분, 지난 시즌 삼십오 점 삼 분, 이번 시즌 삼십육 점 이 분이에요. 이 출전 시간이 반대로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스티브 커 감독은 참 관리를 잘해주는 반면에 터란루 감독은 해줘, 해봐, 이런 타입인 거죠. 이러다가 결국 제임스 하든 탈나거나 플레이오프에서 퍼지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죠. 에너지를 당겨 쓰는 셈입니다. 자, 이 제임스 하든은 진짜 가는 팀마다 가장 가장입니다. 음, 커리어 내내 꾸준함을 과시 중이고, 예, 그 다음에 우승 문턱에도 갔었습니다만 여러 가지 이유로, 예, 챔피언 반지는 아직까지 따내지 못하고 있죠. 이천십이 년 오케이씨에서 보냈던 마지막 시즌 이후에 열세 시즌째 파이널 진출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오케이씨 시절은 뭐, 어, 풋풋했던, 예, 애기였죠. 케이디와 러셀 웨스트브룩에 이은, 어, 삼 옵션이자 식스맨이었는데 결국 오케이씨는 하든이 아니라 서지 이바카를 팀의 미래로 선택을 하면서 하든을 내보냅니다. 제임스 하든은 썬더를 떠나고 싶어하지 않았어요. 어, 하지만, 어, 등 떠밀리듯이 결국에는 오케이씨를 떠났고 휴스턴에서 전성기가 시작이 되죠. 음, 그리고 휴스턴은 골든스테이트를 꺾기 직전까지 갑니다. 하지만 그 우승 문턱에서 씨피쓰리의 햄스트링 부상, 그 다음에 또 오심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자신의 부진까지 더해졌습니다. 이 불운 삼박자 때문에 파이널에 가지 못했어요. 하지만 골든스테이트를 가장 괴롭혔던 팀은 전성기의 휴스턴이었습니다. 참 이 휴스턴 시절이 하든에게는 아쉬웠을 거예요. 그리고 브루클린을 이적을 합니다. 그런데 브루클린 갔더니만 카이리 어빙의 계속된 기행, 그 다음에 또 케이디 부상 때문에 독박 농구합니다. 그리고 제임스 하든은 트레이드를 요청하죠. 음, 내가 갔더니만 어빙은 제대로 뛰지도 않아. 애가 반쯤 미쳐있어. 듀란트는 부상이야. 이때 제임스 하든이 얼마나 저는 간절하고 농구를 좋아했는지를 느꼈냐면 제임스 하든이 햄스트링 그레이드 투였어요.
그런데 뛰었습니다. 지난 시즌에 에런 고든처럼 거의 한 발로만 뛰었습니다. 한 다리로만 뛰는 걸 보고 야, 제임스 하든의 저 농구에 대한 열정은 진짜 뭐라고 할 수가 없구나, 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에서는 타이리스 맥시의 성장을 가장 이끌어냈죠. 그리고 조엘 엠비드와도 굉장히 궁합이 좋았습니다. 아, pay cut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휴스턴 로켓 시절에 함께 했었던 데릴 모리 사장으로부터 사실 뭐 거의 뒤통수 맞은 셈이 됐죠. 그러니까 가는 팀마다 참 이 제임스 하든의 운명이 좀 기구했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우승과는 계속 불운하게 멀어지는, 예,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클리퍼스 왔더니 뭐 첫 시즌부터 레너드 들어눕고, 예, 그리고 또 스타 군단들 모아놨더니 브래들리 빌, 자기보다 네 살이나 어린 친구가 또 쓰러져 버리고, 이래저래, 예, 제임스 하든의 운명이 참 가장과 맞닿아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현 시점 네, 클리퍼스 일단은 뭐 레너드가 복귀 임박했다는 이야기가 들리고는 있습니다. 예, 발목 부상 때문에 결장하고 있는데 발목을 삐었고 염좌도 있다고 해요. 다행히 현재 코트 위에서 훈련을 실시하고 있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회복 과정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아, 다만 몇 경기를 더 결장할 예정이고, 어, 복귀가 임박한 건 사실이지만 레너드의 특성상 또 언제 정확한 복귀가 이루어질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다만 빠르게 돌아와야 하든이 지닌 부담을 덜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뭐 또 다른 이야기이긴 한데, 에, 제임스 하든이 이끄는 클리퍼스가 이천이십육 년, 그러니까 이십칠 년보다 이십육 년 여름에 또 큰 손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salary cap의 상당 부분 여유가 생기는데요. 워싱턴 위저즈의 팔십일 밀에 이어서 이천이십육 년 여름에 어, 클리퍼스 육십칠 점 육 밀의 cap room이 생긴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지금 이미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 일 년 버틴 이후에 이천이십칠 년이 아니라 이십육 년 여름에 어느 정도의 retooling을 하지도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음, 현재 클리퍼스의 미래는 당장 이번 시즌 굉장히 암울합니다. 저도, 어, 다음 주에 저희 조코피티비 구독자분들과 함께 인투잇 돔을 갑니다. 아, 제임스 하든이 정말 독박농구하는 장면을 직접 보고 올 텐데 다녀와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어, 방학 때 출발하는, 어, 제십 차 조코피티비 투어, 어, 느바겔과 함께 저희가 떠나니까요. 조코피티비 유튜브 커뮤니티 그리고 제 인스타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